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재진의 상한가랠리입니다. 상한가랠리 유튜브 채널에서는 시장에 100%는 존재하지 않아도 높은 확률의 종목들은 항상 존재한다는 말씀을 여러분께 드리고 있습니다. 내 계좌에 이슈와 함께 관심 종목들을 미리미리 등록해 두셨다가 시장의 타이밍에 맞게 매수하기 위해서는 미리 준비하는 태도가 항상 필요한데요. 그러한 준비를 이재진의 상한가랠리 유튜브 채널에서 무료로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여러분들께 올려드렸던 영상들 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여러분들께서 시장에 변화가 일어날 때마다 그 변화에 맞춰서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최근 이슈, 그리고 최근 이슈에 달라지는 주식들, 그리고 우리는 어떤 종목들에 집중해야 되는지까지, 그리고 종목까지, 관련된 종목까지 꼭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요, 어제 영상에 이어서 두 번째 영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조금 더 우량하고 조금 더 탄탄한 2차전지 관련 종목들을 원하시는 분들은 직전 영상 시청하시고요. 오늘 영상은 조금 더 테마주성 성격이 강한 종목들 위주로 준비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주제는 무엇이냐? 2차전지 길게보면 이주식 10배 성장 확신, 지금 저점에서 매수하면 큰 돈 법니다. 라는 주제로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역시나 최근 증시 브리핑, 어제에 비해서 분명히 달라진 게 있거든요. 그 핵심 굉장히 중요한 게 달라졌기 때문에 이야기 여러분들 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전기차 관련된 뉴스들 보여드릴 겁니다. 다시 주목할 만한 대표 주식 브리핑 한 번 더 짚어드리면서 지금 또다시 쓸어 담아야 될 만한 종목들이 무엇인지 설명드려 보도록 할게요. 가장 첫 번째 뉴스 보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첫 번째 뉴스입니다. 최근에 증시가 굉장히 조정을 받다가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왔는데요. 반등이 나온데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제 보겠습니다. 보세요. 오늘자 굉장히 빠른 반등이 나왔죠. 그죠? 최근에 뭐 금리 인상이 조금 더 심해진다라고 하면서도 환율이 무너지게 되면서 우리나라가 코스피 증시 마이너스 5% 정도 빠졌습니다. 근데 오늘 굉장히 잘 반등했거든요. 반등한 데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찾아보니까 바로 이런 뉴스 때문이었어요. 발등의 불, 중국 인프라 투자 등 195조 5조 위안 부양책을 꺼냈다라는 내용입니다. 지금은 중국 단위로는 1조 위안 정도고요. 한국 규모로는 195조입니다. 추가적인 경기 부양책을 펼쳤다는 내용이에요. 중국 정부가 경제를 살리기 위해 인프라 투자 등을 위한 지금 현재 195조 상당의 부양책을 꺼냈다. 코로나19 사태의 장기화로 올해 경제 성장률 둔화가 우려가 커지자 경기 부양책에 전력을 다하는 모습이자. 25일 지금 현재 신문 등에 따르면 리커창 총리는 이날 국무원 상의를 열어 19개 항목을 경제 안정 대책을 발표했다.
국무원은 이날 회의에서 지금 경제가 6월부터 계속해서 회복하고 있느냐, 소폭의 파동이 있고 회복의 기반이 견고하지 못하다며 적시 단과성 있는 정책을 실시해 경제 회복 발전을 기초를 더욱더 공고해야 된다고 전했다. 그러면서 경제 안정 패키지와 함께 19개 후속 정책을 병행해 경제 안정을 도모하고 경제 안정 발전의 합리적인 구간에서 유지하도록 하고 시너지 효과를 창출하겠다고 설명했다. 그냥 좋은 소리, 좋은 소리, 좋은 소리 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럴듯한 좋은 소리. 그러면서 국무원 상하이 등 주요 동시봉쇄 조치로 악화된 경제 상황을 개선하기 위해서 지난 5월 33개 패키지 정책을 발표했는데 하반기 들어서도 경기 둔화의 흐름이 나타나자 19개 추가 대책을 내놓은 것이다. 이번 대책에는 정책금융 지원을 확대하고 특수 목적 채권 활용, 인프라 프로젝트 승인, 정부가 부과한 각종 부담금 등의 납부 유예 등이 포함됐다. 세부적으로는 정책 개발금융 자금으로 3천 위안 추가 배정하기로 했으며 지방정부가 남은 잔고의 5천억 위안을 이상을 특수목적 채권으로 활용할 것을 주문했다. 또한 국영발전기업이 2천억 위안 규모의 채권 발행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는 계획이다. 또 농업 분야에서 100억 위안 등 농자재 보조금을 지급한다. 중국이 경기 부양을 하기 위해 사실상 1조 위안 규모의 추가 부양책을 꺼낸 셈이다. 중국 경제는 코로나19 재확산으로 가뜩이나 어려운 가운데 극심한 폭염과 가뭄이 지속되면서 전력난까지 겹친 상황이다. 최근에 공식적으로 전력을 끊겠다라고 선언도 했었고 그게 더욱더 연장이 되기도 했었죠. 전 세계적으로 인플레이션과 경기 둔화의 우려가 확인하면서 우려가 확산하면서 그나마 중국의 성장이 이끌었던 수출도 불확실성에 놓여 있다. 지금 미국이 굉장히 크게 견제도 하고 있죠. 이에 따라서 올해 지금 이제 성장이 목표였던 5.5%는커녕 4%대도 불안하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다. 그전에는 7%대까지 나왔었던 국가가 바로 중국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낮아진 수준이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내용을 보시면 도대체 이 투자 자금이 어디로 쏘이는지 어디로 가는지 여러분들께서 뭐 전문가가 아니시면 살펴볼 수가 없겠죠. 간단하게 브리핑해드리면 결국에는 채권 시장으로 많이 이동한다는 이야기가 많은데요. 왜 이렇게 채권 시장이 많이 이야기가 나오냐? 바로 중국의 부동산 시장 때문입니다. 최근에 부동산에 굉장히 큰 문제가 됐었거든요. 중국의 부동산 업체 39조 원 특별대출 미완공 아파트 문제부터 해결한다라는 내용입니다. 중국의 부동산 개발업체가 지금 현재 업체에 2천억 위안 24, 9조 원의 규모의 특별대출을 제공할 계획이라고 블룸버그 통신이 22일 보도했다. 중국이 당국의 지난해 업체들에게 강력한 대출 제한 정책을 도입하자 부동산 경제가 얼어붙고 전체 경제가 침체된 결과를 낳았다.
소식통에 따르면 이 중앙은행인 인민은행이 정책은행을 통해서 특별대출을 공급한다. 이미 분양대금을 받고 아파트를 판매했지만 운영자금이 부족해 완공하지 못한 부동산 개발업체들이 건설을 마무리하는 데 용도로 쓰일 예정이다. 앞서 지난 19일 인민은행과 재정부 그리고 주택 노동건설부는 공동성명을 통해서 특별대출 계획을 내놨으나 구체적인 액수를 밝히진 않았다. 이러한 발표 내용이 이번에 나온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에는 무너져가는 부동산을 막고자 하는 의지가 보이죠. 실제 미국에서는 어떤 기사도 내용도 나오냐면, 이게 제가 본문을 전부 다 공개할 수는 없는 점 이해해 주세요. 뭐 간단하게만 말씀해 드리면 지금 현재 어떤 내용이 나오고 있냐면, 중국의 부동산 시장이 무너지면서 이 피해를 볼 수 있을 만한 채권의 규모 단위가 대략적으로 1,300억 달러 정도 된다라는 이야기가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되면 중국의 경제가 무너지면서 부동산이 무너지면 1,300억 달러, 대한민국 통화로 바꿨을 때는 대략적으로 173조 5,500억 원 정도의 손해를 입을 수 있다. 그러니까 부동산에 중국에 투자하지 말라는 이야기죠. 이 중국의 부동산의 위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기도 합니다. 이러다 보니까 이런 무너지는 부동산 경제를 살려내기 위해서 바로 급속도로 이제 급한 불을 끄기 위해서 정책을 발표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돈을 푸는 정책이 나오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중국의 단기적인 악재, 당장에 무너지지 않는 악재가 해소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중국 상해 지수 굉장히 중국 상해 종합지수가 굉장히 잘 반등해주는 모습이 그래도 긍정적으로 나오는 모습입니다. 최근에 굉장히 크게 빠졌었거든요. 그래도 좀 반등세가 강하게 잘 나와주는 모습이 현재 나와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특히 지금 중국에 현재 거의 뭐 속해 있다라고 봐도 무방한 지금 항생지수, 홍콩 항생지수가 3.6% 넘게 굉장히 큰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와, 거의 굉장히 크게 상승했죠. 이에 따라서 대한민국 증시도 같이 반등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거예요. 결국에는 부동산에서 위기가 터지는, 위기감이 터지고 있는, 위기감이 돌고 있는 가운데 지금 어떤 게 문제가 되고 있냐면, 이제 뭐 처음부터 설명드리면 결국에는 중국 경제는요, 부동산으로 성장시켜온 경제입니다. 부동산으로 성장시켜왔기 때문에 너무 급속도로 성장시켜온 데는 분명히 단점, 문제점들이 존재하겠죠. 그래서 이런 문제점들이 파산으로 지금 이번 경제 위기에 다 같이 과거에 미국의 리먼 브라더스 사건이 터졌듯이 다 같이 파산으로 이르게 되면서 중국이 경제가 한 차례 크게 무너질 가능성도 매우 높게 됩니다. 이런 가능성을 잠시 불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 불을 잠깐 끄기 위해서, 잠시 좀 줄어들기 위해서 살짝 불을 숨을 죽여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되셨죠? 근데 그 불은 꺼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중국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부동산 대출로서 어느 정도 방향성, 부동산에 긴급 자금을 투입시켜가지고 도산하지 않게 만들어주면서도 완공할 만한 기업 완공, 건물 완공하고 만들 만한 지금은 문제가 되고 있는 부채들 일단 돌려막기를 하면서 버티면서 무엇을 해야 되냐면 부동산 이외의 산업을 키워서 경제를 탄탄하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경제를 탄탄하게 제대로 성장할 만한 기업들과 섹터, 업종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이 업종에서는 분명히 매출이 잘 나야 될 겁니다. 부채가 쌓이는 게 아니라 매출이 잘 나야 될 겁니다. 자, 그럼 중국 입장에서 매출이 잘 쌓이기 위해서 쓸 수 있을 만한 업종이 무엇이 있을까요? 지금 중국이 쓸 수 있을 만한 업종은 몇 개 없죠. 그들 중에서 떠오르는 것은 역시나 전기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국, 일본, 지금 현재 이번 연도 기사죠. 4월달. 보조금의 등에 업은 중국 전기차 점유율 50% 장악, 이라는 기사 내용입니다. 정부 보조금 등을 업은 중국 전기차 업체들이 전기차 판매량이 급증하면서 중국 전 세계 전기차 시장 점유율이 50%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다. 세계 9위 수준인 한국의 전기차 판매 비중은 1.9% 수준이었다. 5일 자동차 산업협회가 발표한 21년도 주요 전기차 보급 현황 분석 보고서에 따르면 중국의 21년 전기차 판매 대수는 332만 8,301대로 전년 대비해서 166% 정도 상승했다라는 내용입니다. 실제 그리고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중국의 전기차가요, 퀄리티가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게 나쁘지 않기 때문에 심지어 그렇게 되면서 국내에서도 중국 내에서도 선택을 받게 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점유율을 크게 가져가는 모습입니다. 뿐만 아니라 전기차 완성 제품뿐만 아니라 바로 배터리 시장에서도 굉장히 큰 성장을 보여왔었는데요. 2022년도 7월 4일 날짜로 기사입니다. 최근 기사죠. 53% vs 25.6%. 한중 배터리 점유율 격차 더 벌어졌다. 당연히 50%가 중국이겠고요. 그죠? 한국이 지금 현재 25% 정도로 보입니다. 자국의 시장에서 등에 업은 중국의 배터리 기업의 성장세가 가파르다. 중국의 배터리 점유율은 상위 3대 기업 점유율과 한국의 3대 기업 점유율을 격차는 2배까지 벌어졌다. 올해 1월에서 5월 누적 기준 세계 각국 차량에 등록된 전기차 배터리 에너지 사용량 총량은 지금 전년 동기 대비해서 77.3% 늘었는데 이는 80개국 전기차 판매를 집계한 것으로 해당 등록된 전기 자동차에 대한 배터리를 기준으로 한 수치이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기준을 전부 다 세워봤더니 결국에는 중국 기업이 거의 굉장히 어마무시한 비중을 차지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전부 다 수치는 정확하게는 여러분 궁금하신 분들 한번 보세요. 그래서 굉장히 큰 차이로 격차가 나는 모습이죠. 그만큼 인정을 받고 있다는 소리예요. 기업이 매출이 난다는 소리는요. 소비자들은 호구가 아닙니다. 분명히 이 내국 자국 기업의 자동차들을 더 많이 사는 것도 맞고 지원 정책을 넣어줬기 때문에 그게 맞겠죠. 근데 진짜 퀄리티가 나오지만 그렇게 구매하지 않아요. 근데 진짜 이렇게 구매력이 있었고 판매를 하고 있고 해외에도 수출을 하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큰 메리트를 가져간다, 기술력을 인정받았다라는 걸 여러분께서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어떤 평가를 보통 많이 내리고 있냐면 중국의 전기차 시장 이미 넘사벽이다. 테슬라 빼고는 해외 완성차 업체들이 전멸 수준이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정말 말 그대로 테슬라를 제외하고 나면 전기차 시장이 자국 기업들이 전부 다 싹 다 중국을 차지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만큼 경기를 부양책을 시킬 때 이 전기차만큼 매출 실적도 잘 나오고 제품 퀄리티도 나와서 사람들의 구매력을 불러일으킬 수 있을 만한 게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부양책의 가장 핵심은 바로 부동산 시장의 잠시 심폐소생과 함께 근본적인 경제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바로 이 친환경 투자가 지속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풍력, 태양광 뭐 물론 있겠죠. 근데 그들 중에서도 매출이 뚜렷하게 나올 수 있을 만한 전기차 시장에서도 조금 더 보급을 빠르게 진행하기 위해서 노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뭐 전력난까지 겪어줬기 때문에 아마 전력 수급에서도 꽤 많은 인프라 투자가 진행될 거예요. 지금 중국이 더 많은 전기차를 보급하고 싶어도 보급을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전력 수급이 잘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전력 수급을 위해서 추가적인 발전소 설립이라든가 다양한 투자를 지속하게 된다라고 하면 조금 더 전기차 보급에 지금 현재 박차를 가할 수 있을 만한 타이밍이 나오지 않을까. 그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중국의 전기차 시장이 조금 더 커지는 구조를 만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제 이에 따른 기대감은요, 이렇게 말로만 하는 게 의미가 없겠죠. 실제 주식에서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개미들 흠뻑 빠진 중국 전기차 ETF 한 달 새 반등 급등. 지금 보시면 6월 달부터 굉장히 큰 급반등세를 보여줬고요. 실제 미래에셋증권의 차이나 전기차 지금 현재 ETF 상품을 간단하게 보시면, 그래프를 간단하게 보시면 이번 연도 6월달, 5월달, 본격 4월달부터 본격적으로 반등하기 시작해서 증시보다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최근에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8월달도 꺾여 올라갔다 다시 한번 반등을 가장 빠르게 하는 것이 바로 전기차 관련 섹터라고 여러분들께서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전기차 산업이 역시나 굉장히 긍정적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우리나라고요, 직접 관련은 분명히 없습니다. 분명히 우리나라는 미국 관련해서 전기차를 많이 투자해 놨기 때문에 물론 미국 시장이 성장해야 대한민국 글로벌 기업들이 실제 수익이 보면서 매출이 성장하겠지만 주식시장에는요 어느 정도 영향을 끼칩니다. 중국의 이런 ETF 상품들이 다 같이 전기차 관련된 기업들이 쭉 상승하게 되면은 우리나라 국내 전기차 시장에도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2차전지 관련된 기업들은 앞으로 중국의 투자에도 수혜를 볼 수 있을 만한 상황이다라는 것 설명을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그들 중에서 우리가 어떤 기업들을 투자해야 될까? 라는 고민이 됩니다. 역시나 이런 고민의 해답은 뭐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뭘 보면 되냐면 결국에는 전기차 관련된 기업들 중에서 배터리 관련된 기업들 중에서 역시나 저는 미국 본토에, 지금 우리나라는 미국 시장을 노리고 있기 때문에 미국 본토에 투자를 해놓은 공장을 많이 세워놓은 기업이 좋겠다라는 설명 드리죠. 그래서 미국 원자재 써야 전기차 보조금을 주겠다라는 지금 미국의 정책이 이미 나와 있고, 중국 배제 법안을 이미 만들어 놨기 때문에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있는 반도차, 자동차 2차전지 관련된 기업들은 전부 다 수혜를 볼 거라고 봐요. 가장 대표적인 기업들은 역시나 이 기업 빼놓을 수 없겠죠. <laughs> 그냥 LG 에너지솔루션입니다. 자, 여러분 이 종목 빼고 진짜 설명이 불가능해요. LG 에너지솔루션. 이 기업은 투자하셔도 됩니다. 정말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호예수 풀렸기 때문에 보호예수 풀린 다음에 주가가 곧 상승할 때가 됐다 설명드렸죠. 이거 뭐 또 보여드리는 게 여러분들 뭐 이게 의미가 있을까 싶긴 하지만 신규 상장 종목들의 특징인데요. 대규모 신규 상장 종목들은요, 재밌게도 시가 지금 현재 상장 이후에 1거래, 2거래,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달, 다섯 달, 여섯 달, 6개월 차에 급등한 경우 굉장히 많습니다. 카카오게임즈도 마찬가지였죠. 1개월, 2개월, 3개월, 4개월, 5개월, 6개월부터 본격적으로 주가 차트가 움직이기 시작해서 그 다음에 한 3, 4개월 안에 주가가 뭐 100포인트 이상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종목뿐만 아니죠. 삼성 바이오로직스도 마찬가지죠. 삼성 바이오로직스도 과거의 상장 이후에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던 시기를 보시면 주가 상장 이후 단기간 동안 1개월, 2개월, 3개월, 4개월, 5개월, 6개월 동안 큰 움직임을 보이지 않다가 본격적으로 큰 파동은 6개월 이후에 나왔죠. LG 에너지솔루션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저는 좀 보고 있습니다. 큰 파동이 현재 기대가 되니까 LG 에너지솔루션 꼭 관심 가지시고 여러분들께서 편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종목 꼭 편입하시라는 의미에서 저번 영상하고 동일하게 말씀드렸어요. 자, 그럼 조금 더 가벼운 종목 말씀드릴게요. 좀 더 가벼운 종목 첫 번째 명신산업입니다. 지금 중국에서 붐이 일었을 때 수혜를 볼 수 있을 만한 기업들 중에 하나인데요. 이 명신산업 같은 경우 제가 항상 이렇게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린 이유는 뭐냐면, 아까 전에도 중국에서 판매량에서 다른 기업들은 힘을 못 쓸 때 테슬라는 힘을 썼습니다. 테슬라가 굉장히 많이 잘 팔려서 수익을 굉장히 잘 냈거든요. 그래서 중국에서도 중국의 경기 부양책 이야기가 나올 때 테슬라 전기자동차에 굉장히 큰 수혜가 있을 거로 봅니다. 그래서 중국 경제가 살아나면 자연스럽게 테슬라의 자동차 판매량도 증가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테슬라 관련 종목인 명신산업이라는 기업 빼놓지 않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명신산업.
자, 명신산업 같은 경우에는 미국 본토 안에도 투자를 이미 기업 공장들을 많이 세워놨고요. 네, 보시면 명신 보시면 23일 업계에 따르면 지리자동차의 전기 상용차 자회사인 위안청 자동차는 지난달 21일 중국 항저우 본사에서 명신과 전기차 합작 개발 제조 판매를 위한 협약을 체결했다라고 합니다. 실제 중국에서도 투자를 현재 진행하고 있는 게 바로 명신산업입니다. 그래서 뭐 테슬라에도 직접적인 납품을 현재 하고 있고요. 미국 공장도 있고 중국 공장도 있어서 명신산업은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을 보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현재 세우고 있어요. 그래서 과거부터 상장 이후에 큰 파동을 보여준 뒤에 큰 파동이 제대로 없었거든요. 이번에야 큰 파동에 좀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는 에코캡 빼놓을 수 없겠죠. 물론 뭐 중국 수지 직접 수혜주는 아니지만 에코캡이 테마주성으로 항상 전기차 이슈가 될 때마다 리비안 관련 종목으로서 크게 급등합니다. 리비안 기업은요, 테슬라의 유일한 대항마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도 지금 픽업 트럭을 미국에서 가장 판매량이 많은 픽업 트럭, 그 트럭 형태의 자동차인데요. 미국에서는 이제 짐을 싣고 옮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픽업 트럭 굉장히 선호하는데 SUV 아니면 픽업 트럭 선호합니다. 사람들이 몸집도 크고 해서 세단보다는. 그렇게 픽업 트럭을 생산하는 유일한 기업인 리비안 관련 종목으로서 주가가 주기적으로 급등합니다. 항상 주가가 이렇게 박스권 저가 부근에서 잘 매집해 놓으면요, 여러분들께서 튀어 올라갈 때마다 큰 수익을 볼 수 있으니까요. 요거 타이밍 잘 잡아두시면 좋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저는 앞으로 일단은 26일 날짜로 잭슨홀 미팅이 있습니다. 잭슨홀 미팅에서 잭슨홀에서 뭐가 있냐면 결국에는 미국의 금리를 인상시킬지 인상할지 인하할지 결정이 현재 나온다고 합니다. 결정이 어떻게 나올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죠? 뭐 이걸 함부로 예상해 볼 수는 없겠죠. 하지만 그래도 저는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편이긴 하거든요. 직전 지금 이제 소비자 물가지수도 조금 진정되는 모습들을 현재 보여줬기 때문에 그리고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이 지금 11월 중간 선거를 두고 있기 때문에 이대로 금리 인상을 급속도로 시켰다가는 증시가 무너지면 지지율도 많이 하락할 수 있어서 저는 지지율을 위해서라도 잠시 금리에 대해서는 조금 더 증시에는 긍정적인 이야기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현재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잭슨홀 미팅에서 증시의 긍정적인 이야기를 하는 걸 확인하고 그 이후에 여러분들께서 에코캡이든 명신산업이든 LG에너지솔루션이든 일부만 처음 선발 때만 보내놓으셨다가 나중에 조금 더 비중을 실는 행위는 이런 잭슨홀 미팅에서 긍정적인 이야기를 하고 나서 여러분들께서 공략하시면 굉장히 좋은 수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상세하게 여러분들께서 직접적으로 언제 투자할지 모르겠다. 제가 이렇게 26일 뭐 잭슨홀 미팅 금리 인상 인하 이런 거 설명드렸는데 정확히 언제 투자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재진의 상한가 랠리 어플리케이션에서 급등 추천주, 무료 급등 추천주, 무료 시황, 주시장이 시장에 하락할지 상승할지, 그리고 오늘 시장의 주요 뉴스들은 무엇이 있는지 설명해 드리는 것, 그리고 자료들, 지금 현재 주식 포착 자료들, 급등주 정리, 정리 자료들을 무료로 정리해서 올려드리는 어플리케이션이 있어요. 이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도 무료고요. 회원가입도 무료고요. 사용하시는 거, 무료 추천주 받는 거, 무료 시황 받는 거, 급등주 정리 잡는 거 다 무료입니다. 다 무료로 진행되는 어플리케이션을 여러분들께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투자하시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 나는 단기적으로 3%에서 크게는 50%까지 급등 가능성 높은 종목을 80% 이상 확률로 맞춰주는 어플리케이션, 이런 급등추천 종목도 잘 나오고요. 시황의 상승 타이밍, 하락 타이밍을 맞춰드리고 있기도 하고, 시장의 정리 자료도 전부 다 무료로 주는 어플리케이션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나는 혼자서 투자하기 좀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꼭 이재진의 상한가랠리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재진의 상한가랠리 어플리케이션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걱정 마시고 다운로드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어플리케이션은요, 어떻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냐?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이재진이라고 검색하시면 됩니다. 이재진이라고 검색하시면 무료 설치 버튼이 있으니까요. 클릭하시고 설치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앱스토어도 아이폰도 다 가능합니다. 이재진이라고 똑같이만 검색하셔도 나오니까요. 해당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운로드 받고 들어오시면 급등 추천주, 당일 상한가 분석, 급등 포착 자료라고 해서 제가 아까 전에 설명드렸던 거 나오거든요. 무료 급등 추천주는 1위 급등 추천주, 그죠? 무료 시황은 당일 상한가 분석 2의 시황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급등주 정리 자료는 급등주 포착 자료 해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요 자료만 여러분 성실히 보셔도 충분히 좋은 수익률을 낼 수 있을 만한 종목들 계속해서 제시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참고하셔서 많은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무료로 진행되는 겁니다. 걱정 마시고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앞으로 변화하는 시장 속에서도 또다시 새로운 뉴스에 변하는 시장에 바로바로 여러분께 집중하셔야 되는 종목들을 제가 골라서 관심 종목으로 등록하실 만한 종목 골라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전달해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유익하셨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과 따봉 버튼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들도 굉장히 많은 수익을 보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 조금 더 유익한 내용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 Thank you.